콕뷰 애독자구나.
네, 저 진짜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
아, 박수 쳐야 돼요. 완전 대박! 정민지 연기자가 지금 정신이 나갔어요, 지금. 어떡하면 좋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쌤의 콕뷰 안쌤입니다. 반가워요. 자, 제 옆에 정민지 연기자 함께하고 있습니다. 시청자분들한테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정민지입니다.
네. 이렇게 안녕하세요, 정민지입니다. 인사할 때는 소리가 낭랑하고 크랑크랑하고 잘 들려요. 그렇죠? 근데 우리 정민지 연기자에게 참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정민지 연기자의 목소리가 선생님이 듣기에 조금 아쉬워요. 잠기거나 이렇게 떠 있거나 퍼지거나, 아, 이거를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될까?
맞아요.
해결 방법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1차 영상 피드백 받아보고 무슨 생각이 들었어요?
좀 재미가 없다? 단조롭다. 이런 생각을 제가 하고 있었는데 그 피드백을 받고 좀 재밌게 해보자.
단조롭다.
더 오버해보자. 완전 과감하게 해보자 했어요.
그래요. 일단 한번 봅시다. 여러분, 영상 볼게요. 자, 봅시다, 영상.
어? 그거 지금 무슨 뜻으로 하는 말이에요? 나를 아무도 모르게 막 없애겠다 뭐 그런 뜻? 그거 북한식 농담인 건가? <laughs> 내가 아직 이쪽 유머 코드를 파악을 못해서. <laughs> 재치 있긴 하다. 제 말을 오해하셨나 본데요. 그래요. 내가 쉬운 걸 너무 어렵게 설명한 것 같아. 예를 들어 볼게요. 흥부놀부전 알죠? 안 다치고 흥부가 이 다리 다친 제비 고쳐주고 어떻게 됐죠? 완전 대박! 흥부 인생 역전. 반면에 놀부는 그 제비 막대하다 어떻게 됐고? 완전 쫄딱! 패가망신. 그쪽은 흥부가 되고 싶어요? 놀부가 되고 싶어요? 그냥 제비가 아니죠. 은혜 갚는 초럭셔리 제비. 원래는 제 입으로 이런 얘기 굳이 안 하는데 <laughs> 나는요? 나만의 0.001% 하이 클래스. 재벌 딸!
코스닥 상장 패션회사 오너. 암튼 중요한 건 제비가 자유롭게 강남 컴백할 때까지 흥부가 섬세하게 케어해줬던 것처럼 그쪽도 내가 무사히 돌아가게 도와달라는 거죠. 그럼 내가 아주 통 크게 은혜를 갚을 거고. 말하자면 그러네요. 서로가 윈윈하는 협상? 왜요? 아, 은혜를 갚는다니까?
까지. 자, 그러면 지난 시간에 선생님이 영상 피드백에서 준 내용들을 기억하는 게 있나요?
네. 제가 막 이렇게 흥부 놀부 예시 들고 딱, 아, 이 사람 바뀌었나 안 바뀌었나 딱 이렇게 확인하는 거. 이 사람 반응을 확인해라.
건들고 반응 확인하고 거기에 맞춰가지고 또 리액션 하자라고 얘기를 했죠?
네, 궁금해하고. 네.
그게 됐어요?
솔직히 <laughs> 확인까지 된 것 같거든요?
그냥 얘기하면 솔직하게 드릴게요. 확인은 됐다.
근데 그거에 맞는 리액션이
안 다치고 한 거예요?
네. 타이밍이 그때도 피드백 영상에서 봤는데 그래서 좀 이렇게 더 텐션감 있게 해보려고 해봤는데 그게 됐을지는 모르겠어요.
됐을 것 같아요? 봤잖아. 자, 좋습니다. 그러면 하나하나 끊어서 콕뷰 해볼게요. 자, 봅시다.
어? 그거 지금 무슨 뜻으로 하는 말이에요? 나를 아무도 모르게 막 없애겠다 뭐 그런 뜻?
자, 일단 시작에서 뭐라고 그랬어요, 상대가?
모르게 하면 되겠군.
그 순간 모르게 하면 되겠군. 바로 딱 느껴져요? 모르게 하면 되겠군에서 바로 딱 느껴지나요? 모르게 하면 되겠군. 뭘 모르게 해? 누구를? 정리, 정돈. 그래서 상대를 보는 눈이 달라지지 않을까요? 그쵸?
네.
달라지고? 그거 지금 무슨 뜻으로 하는 얘기예요? 설마 그런 건 아니죠?
아,
아니어야 돼, 너. 김은 죽어. 뭐든 생각이 좀 달라져야 되지 않을까? 상대를 보는 눈에서 그거 지금 무슨 뜻으로 하는 말이에요? 설마 이렇게만 가는 것이 아니라 다른 생각도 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요?
네.
그죠? 지금 좀 이해가 되나요?
네.
동의도 돼요?
네.
오케이. 계속 볼게요. 그리고 목소리 잠기는 건 이따가 한번 풀어봅시다.
그거 북한식 농담인 건가? <laughs> 내가 아직 이쪽 유머 코드를 파악을 못해서. <laughs>
가짜. 그쵸? 그쵸? 물론 가짜여야 돼요. 왜? 이 사람한테 분위기 맞춰주는 거니까. 그런데 지금 티가 너무 많이 난다라는 거예요. 이거 티 어떻게 하면 안 날 수 있지?
아,
이쪽에서 한번 촬영해 볼게요. 자, 요 대사만 한번 해볼게요.
그거 북한식.
재치 있긴 하다. 까지 한번 해볼게요. 자.
그거 북한식 농담인 건가? 아, 내가 아직 이쪽 유머 코드를 파악을 못해서.
아, 자, 이 웃음소리도 마찬가지. <laughs> 이 웃음소리가, <laughs> 이 웃음소리가 일단 재벌딸 같지가 않아.
아,
그러니까 뭔가, 아, 이거 어떡하지? 웃음 자체가 그냥 집에서 이쁨 받고 귀염 받는 막내 동생, 막내딸 같은 그런 느낌이 나는 거지. 아, 이 캐릭터 자체를 선택하는 데 있어서 조금 무리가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도 있고요. 다시 한번 해봅시다. 대사.
그거
자, 바로 대사부터, 대사 했더니 대사부터 나오네? 자판기예요?
아니요.
대사 그랬더니 대사부터 나와. 아니죠? 자, 비언어적인 표현으로 뭔가 카메라를 받아내고 충분히 달라진 모습으로 그 정서를 가지고서 대사를 해야 되는데, 대사 그랬더니 그거 자동이야, 자동. 다시 해봅시다. 생각을 해요. 상대가 무슨 얘기를 했어요? 뭐 여러 가지 방법 중 그런 방법도 있겠지 라고 얘기를 했어.
그거 북한식 농담인 건가? 아, 내가 아직 이쪽 유머 코드를 파악을 못해서. <laughs>
아, 농담이어야만 돼 라는 식으로 얘기를 해줄래요?
아, 그거 북한식 농담인 건가? 내가 아직 이쪽 유머 코드를 파악을 못해서. <laughs>
아까랑 좀 다르죠? 그렇죠? 왜 달라요? 지금 생각이 달라졌어요. 생각이 달라졌다고. 그러니까 무슨 생각이 달라졌어요? 너 그거 농담이어야만 돼. 농담으로 얘기한 걸로 내가 만들어줄게. 농담 아니면 죽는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면 이렇게 달라질 수 있어요.
음,
근데 대사를 할 때 많은 사람들이 그런 생각 안 하고 그냥 대사만 하죠. 이렇게 잠깐 생각을 했는데도 달라진단 말이죠. 다시 해볼까요? 그거. 자, 여러 가지 방법 중 그런 방법도 있겠지.
그거 북한식 농담인 건가? 내가 아직 이쪽 유머 코드를 파악을 못해서. <laughs> 재치 있긴 하다.
좋아요. 아까랑 좀 달라요. 자, 생각이 중요하다라는 거 이해가 돼요?
네.
매번 이렇게 계속 살아있는 생각을 해내야만 됩니다. 매번 이렇게 살아있는 생각을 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연기는 변절성이 굉장히 강해요. 금방 바뀌어요. 연기는 금방 살았니 죽었니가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계속 살아있는 생각을 해야 연기도 계속 살아있겠죠? 자, 한번 계속 영상 볼게요.
재치 있긴 하다. 제 말을 오해하셨나 본데요. 그래요. 내가 쉬운 걸 너무 어렵게 설명한 것 같아.
그러면 이제 재치 있긴 하다라고 얘기를 했다가 이건 아니야. 아, 제 말을 오해하셨나 본데요. 그래요. 내가 뭐 쉬운 걸 너무 어렵게 돌아간 것 같다. 아, 쉽게 얘기할게. 니네 쉽게 얘기하면 금방 먹힐 텐데 내가 참, 예를 들어 볼게요. 순간 생각이 나서 예를 들어 볼게요. 이렇게 들어오는 거죠. 자, 다시 한번 해볼까요? 앞에서부터 그거 북한식 농담인 건가 서부터 할게요. 여러 가지 방법 중 생각해요. 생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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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 여러 가지 방법 중 그런 방법도 있거든.
그거 북한식 농담인 건가? 내가 아직 이쪽 유머 코드를 파악을 못해서. <laughs> 재치 있긴 하다.
하다.
재치 있긴 하다.
하고 쳐다봐요. 근데 반응이 어때?
안 좋아요.
그러면 이건 아닌 것 같아 라고 빠져봐요. 이건 아닌 것 같아 라고 빠지고 어떻게 하지? 뭐가 가장 어울릴까? 생각하고 오케이. 다른 에너지를 가지고 온도도 다르게
제 말을 오해하셨나 본데요. 그래요. 내가 쉬운 걸 너무 어렵게 설명한 것 같아.
그걸 좀 편하게 얘기해볼까? 아, 제 말을 오해했나 본데요. 오해하셨나 본데요. 그래요. 뭐 오케이 오케이. 내가 쉬운 걸 너무 어렵게 설명한 것 같아. 예를 들어 볼게요. 이런 거야. 쉽게 얘기하자면 흥분을 말죠. 안 다치고 내가 얘기할 테니까 들어. 너는. 이런 식으로 가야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주도권을 갖고 갔으면 좋겠어요. 이해가 되죠? 머리는 이해가 되죠?
네.
그럼 행동으로도 한번 해봅시다. 다시. 자, 그거 북한식 농담인 건가? 서부터 갈게요. 여러 가지 방법 중 그런 방법도 있겠지.
그거 북한식 농담인 건가? 내가 아직 이쪽 유머 코드를 파악을 못해서. <laughs> 재치 있긴 하다.
하다. 끝.
재치 있긴 하다.
그리고 천천히 쓱.
제 말을 오해하셨나 본데요.
오해하셨나 본데요? 이게 무슨 말이지? 오해하셨나 본데요?
제 말을 오해하셨나 본데요. 그래요. 내가 쉬운 걸 너무 어렵게 설명한 것 같아. 아, 예를 들어볼게요. 흥분을 버전 알죠? 안 다치고.
알죠?
알죠?
안 다치고. 타이밍이 다르죠?
네.
흥분을 알죠? 안 다치고. 오케이. 지금 입술 대사 끝나자마자 입 닫는 거 알죠? 안 다치고. 요런 타이밍이거든요.
아,
입술 닫는 거 알죠? 안 다치고. 하면 이게 타이밍이 좀 더 빠르죠. 그렇죠? 상대가 뭔가 얘기를 하려고 하는 순간 딱 잡아 들어가는 그런 타이밍이 필요한데 그 타이밍을 동물적인 감각으로 잡아내지 못해요. 해봐요. 그래요. 오케이? 그래요.
그래요. 내가 쉬운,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내가 쉬운 걸 너무 어렵게 설명한 것 같아. 예를 들어볼게요. 흥분을 버전 알죠? 안 다치고.
흥분하지 말죠. 나한테 물어봐요. 진짜 물어봐요.
흥분을 버전 알죠? 안 다치고.
그렇지. 이렇게 돼야 되는 거거든. 상대가 뭔가 얘기를 하려고 하는 순간 딱 몰라요 라고 할까봐. 알아요. 안 다치고 일단은 알아야 돼. 상대의 반응을 잡아내고 그 다음으로 들어와야 되는데 계속 혼자 하려고 그러니까. 이해가 됩니까?
네.
계속 흥부가.
흥부가 이 다리 다친 제비 고쳐주고 어떻게 됐죠? 완전 대박!
자, 지금도 기대감이 없다라는 거야. 자, 흥부가 다리 다친 제비를 고쳐주고 어떻게 됐죠? 뭘 어떻게 돼? 완전 대박이지 너는. 이런 거 아니야? 흥부가 다리 다친 제비를 고쳐주고 어떻게 됐죠? 완전 대박. 야, 다리 다친 제비 고쳐주면 대박 나는 거야 라는 그런 느낌으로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
아, 또 혼자 하려고.
그렇죠. 혼자 했다라는 거예요. 이게 문제야. 이해가 돼요?
네.
자, 일단 영상 계속 볼게요.
예를 들어볼게요. 흥분의 버전 알죠? 안 다치고.
타이밍.
흥부가 이 다리 다친 제비 고쳐주고 어떻게 됐죠? 완전 대박! 흥부 인생 역전.
이건 이제 뭔가 흉내낸 것 같아. 완전 대박! 흉내만 낸 것 같은 거야. 이게. 이런 것들이 안 믿어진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말을 흥부 얘기, 놀부 얘기를 왜 해? 흥부가 너 다리 다친 제비 고쳐준 거 알지? 그지? 그럼 흥부가 고쳐주고 나서 어떻게 됐어? 대박 났지. 박 터졌지. 대박 난 거야, 대박. 완전 대박. 돈벼락 빡! 씨. 어? 핵부자! 우와, 씨. 그렇게 된 거야. 자, 그렇다면 흥부한테 박씨를 물어다 준 게 누구야? 제비지. 제비가 곤란에 빠졌을 때, 곤경에 빠졌을 때 누가 도와줬어? 흥부가 도와줬어. 안 도와준 놀부는 어떻게 됐어? 쪽박 맞았어. 그치? 쫄딱 망한 거야. 흥부가 될 거야? 놀부가 될 거야? 내가 제비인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할래? 이런 식으로 상대가 무조건 흥부가 될 수밖에 없게 몰아가야 되는데 그 힘이 없어요. 영상 볼게요.
반면에 놀부는 그 제비 막대하다 어떻게 됐고? 완전 쫄딱 패가망신. 그쪽엔 흥부가 되고 싶어요? 놀부가 되고 싶어요? 그냥 제비가 아니죠. 은혜 갚는 초럭셔리 제비.
자, 흥부놀부 그 시절에 만났던 그 제비 아니야. 그냥 제비 아니야. 나는 은혜 갚는 초럭셔리 제비. 아, 나 진짜 내 입으로 이런 얘기 안 하는데. 재벌 딸 오너. 아, 아무튼 내가 왕창 너한테 은혜 갚는다니까? 라는 식의 안 통하니까 뭘 이렇게 얼빵이처럼 못 알아들어 라는 느낌으로 그렇게 가야 되겠죠.
음.
그죠? 정신이 지금 나갔다.
<laughs> 저 말하는 줄 알았어요.
정민지 배우가, 정민지 연기자가 지금 정신이 나갔어요. 지금 어떻게 하면 좋아. 일단 갈게요.
원래는 제 입으로 이런 얘기 굳이 안 하는데 <laughs> 나는요?
원래는
나만의 0.001% 하이 클래스. 재벌 딸! 코스닥 상장 패션회사 오너. 암튼 중요한 건 제비가
이것도 좀 빨랐죠?
네.
요거 변화하는 타이밍.
자유롭게 강남 컴백할 때까지 흥부가 섬세하게 케어해줬던 것처럼 그쪽도 내가 무사히 돌아가게 도와달라는 거죠. 그럼 내가 아주 통 크게 은혜를 갚을 거고. 말하자면 그러네요. 서로가 윈윈하는 협상? 왜요? 아, 은혜를 갚는다니까?
자, 하하하, 참. 조금 빠르게 순서대로 지금 반응하는 것에 문제가 있어요. 조금 더 이 대본 내용에 대해서, 인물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상대의 반응을 받아서 연기하는 그 습관을 들여야 되는데, 지금 선생님한테 굉장히 집중하고 있죠? 그렇죠?
네.
좀 떨지 말고 <laughs> 편안하게. 무슨 얘기를 할까 막 이러고 째려보는 것 같은데, 이렇게 상대한테 집중하는 것처럼 연기할 때 상대한테 집중을 했으면 좋겠어요. 그럼 얼마나 좋을까? 자, 여러분, 정민지 연기자가 열심히 노력을 하는데 이게 머릿속에서 정리가 되는 만큼 뭔가 표현도 따랐으면 좋겠는데 그게 지금 안 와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좀 더, 그러니까 머릿속에 기준이 있기 때문에 그만큼 내 표현을 그 순간까지, 그 위치까지 올리겠다라는 그 생각 갖고 계속 반복하면 금방 좋아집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선생님이 소리에 대한 연구를 참 많이 하거든요. 소리, 목소리에 대한 연구를 많이 하는데 정민지 연기자의 목소리가 좀 더 좋게 하기 위해서는요, 일단은 비강이 열려야 돼요. 비강이 좀 더 열리기 위해서 선생님이 그거 가르쳐줬죠. 맞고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요? 힘껏 불면 비강이 뻥 하고 뜬다고 그랬죠. 자, 그렇게 한 다음에 여기 요 콧방울 옆에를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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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사지를 해보세요. 그러면 여기가 부비동의 시작점이기 때문에 콧물이 고이거나 좀 답답했던 사람들은 코로 숨을 쉴 수 있게 코가 뚫려요. 일단 그게 첫 번째고요. 그 다음에 턱이 열리면 좋은데 많이들 열리는데 지금 대사 끝나자마자 입 닫는 것들은 그렇게 좋진 않지만 그래도 턱이 긴장은 없는 편이에요. 그럼 어디에 긴장이 있느냐? 이 목에 긴장이 있다는 거지. 이 목. 이렇게 볼까요? 옆을 보면요. 여기 있죠. 여기가 이쪽으로. 이 부분이 흉쇄돌기근이에요. 흉쇄유돌근이라고도 하고, 여기가 단단하게 뭉치면은 소리가 좋게 안 나요. 그러면 여기가 뭉치고 그 다음에 여기 쇄골이 있죠. 쇄골 있으면 쇄골 위와 아래, 위와 아래에 또 근육이 뭉치게 되면 역시 성대에 영향을 줘요. 그 다음에 여기 견정혈이라고 하거든요. 이 어깨 제일 높은 곳, 이곳도 뭉치면 소리가 뭉쳐요. 그 다음에 이렇게 넘어갔을 때 이쪽에 삼두 바로 위쪽 근육 있죠. 여기가 뭉쳐도 역시 소리가 잘 안 나오게 돼 있어요. 그리고 또 이쪽 뒤에 어깨에, 목과 어깨의 근육을 빨리 풀어주는 방법은요. 지금 여기 보이세요? 여기? 여기 후두 밑에 선생님을 보여줄게요. 후두 밑에 요 움푹 파인 부분 있죠? 이 움푹 파인 부분을 이렇게 누르면요, 굉장히 아파요. 굉장히 아픕니다. 근데 보세요. 선생님이 어느 정도로 이 손가락이 들어가는지를 보세요. 이만큼 들어가요. 이렇게 해서 꾹 눌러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쪽이 튀어나온 이 부분도 이렇게 눌러주고 이쪽도 이렇게 눌러주기만 하면 어깨 긴장이 순간 풀려요. 그 다음에 뭘 해야 되냐면 도리도리 도리도리 많이 하고 끄떡끄떡 많이 하고 까딱까딱 많이 하고 그 다음 돌려주는 거예요. 으쓱으쓱도 많이 하고 이것만 해도 목 잠김이 확실하게 줄어듭니다. 우리 정민지 연기자에게도 계속 이렇게 방법을 가르쳐 줄 텐데 이 방법을 가지고서 훈련을 한번 해보세요.
네.
훈련을 해보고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정민지 연기자의 1차 영상과 2차 영상에서의 그 목 잠김 현상, 소리가 퍼지고 뜨는 그런 현상이 다음 3차 영상에서 어떻게 달라지는지 여러분 한번 확인을 해봅시다. 물론 이 역할이 정민지 연기자가 가지고 있는 성향과 성격과 캐릭터가 사실 조금 안 맞는 부분이 있어요. 왜냐하면 그냥 순둥이 같은, 어떻게 보면 좀 고집도 있겠지만 순둥이 같은 그냥 귀여운 그런 여동생, 막내 여동생이나 막내딸 같은 그런 느낌이 훨씬 잘 어울리는 그런 모습이거든요. 네, 이런 역할보다는 물론 귀엽고 재밌고 사랑스러운 그런 느낌도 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3차 영상 한번 정민지 연기자가 음성도 좀 바꾸고 개선해서 좋은 영상을 찍어서 보내주면 우리가 또 프로필 달아가지고 짠 하고 우리 구독자들 만날 수 있도록 해드릴게요. 자, 오늘 어땠어요?
타이밍에 대해서 좀 많이 배워간 것 같고요. 근데 지금 아까 그거 순간 했다고 소리가 조금 바뀐 것 같이 느껴지거든요.
네.
제가 지금 말할 때.
달라져요.
그래서 이거 열심히 해야겠다고 <laughs> 생각이 들었어요.
이쪽도 계속 이렇게 마사지를 하세요. 여기 눌렀을 때 아프지 않을 때까지 이렇게 살살 이렇게 자꾸 하세요, 여러분들도.
말 끊어서 미안해요.
<laughs> 그리고 다음 영상 때 꼭 무조건 오늘 받은 피드백은 개선해야겠다 라는 목표가
받고 느껴서 리액션하는 거예요.
네, 혼자 하지 않겠습니다.
그렇지, 혼자 하면 안 돼요, 진짜. 연기는 혼자 하는 거 아니에요. 함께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네. 자, 시청자분들에게 한마디 해볼까요? 인사말.
오늘 정말 재밌었고 더 개선된 3차 영상으로 꼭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 자리에 오면 이렇게 정민지 연기자처럼 약간의 스트레스를 좀 받기도 합니다. <laughs> 오늘 좀 경직이 많이 됐는데 여러분 3차 영상 기대해 주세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알기로는 약간의 고집도 있고 의지도 있고 욕심도 있는 그런 연기자로 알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3차 영상에서는 분명히 나아진 모습이 나올 거니까 여러분들 관심 갖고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쌤의 콕뷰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좋아요, 구독, 댓글까지 부탁해요. 여러분 안녕!
선배가 거절을 하지 못하게 어제 데이트 하지 말았어야 하는지.
내가 만약에 상대 여자라면